제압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손에 있는 건 웨어러블 키보드입니다. 더 자세한 키보드의 내용은 우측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이 라인 클린으로 밀고 집 갔다 오면 되겠다. 이제 트위치 위로 오겠다, 인정? 아니 근데 이게 침착이 생각보다 mana가 잘 안 차네. 36밖에 안 찼어. Q가 80인디? 큐플할 것 같아. 큐플할 것 같아. 존나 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다, 니코야. 아, 이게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. 먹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먼저 뛰긴 해. 가보자, 이거. 잡았어, 이 잡았어, 잡았어. 트위치, 트위치. 아, 죽냐? 에헤이. 아, 실수. 까비. 아, 궁이 없었다. 아이고. 카이사 주고. 아깝다잉. 궁이 없어서 될란가 모르겠다.
이걸 못 잡아. 아, 너무 아깝다, top, 씨. 이걸 못 잡네. 가는 중, 가자, 가자. 나 왔어, 왔어, 왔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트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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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. 나이스. 가자, 여기까지.
트리플
나이스. 미드까지. 타워 먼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이쪽을 왜 또 멀리 가냐. 안 되냐, 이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많이 이득 보긴 했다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나 왔어, 왔어, 기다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라카한테 너무 쏠렸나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. 근데, 뭐 해줄 수가 없다, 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
난
좋은데잉.
제압되었습니다.
네? 라칸 여기.
승중입니다.
야, 트위치. 트위치, 트위치.
적을 처치.
나이스. GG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판은 리안드리를 시원하게 한번 가볼까? 사이만이잖아. 영겁 올려놓고 리안드리 시원하게? 자, 사이온 딱 봐도 첫 번째 부시에서 지금 Q charging했잖아. 여기서 한번 피해줘. 자식. 게이득. 피해주지 못하고. 좋았다. 이득 많이 받고. 미쳤지? 미쳤지? 어허, 이 자식 봐라. 야, 그냥 쉴드를 지워버리니까 라인전 편하네. 얘가 쉴드를 너무 빨리 쓴다. 와볼래? 근데 나 피가 많이 갈렸어. 해보자. 천천히 사일로 오리던가 그러면. 잡자 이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어. 쉣! 사인. 이럴 것 같은데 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쳤지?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이게 안 맞아. 아, Q 너무 아깝고. Q를 좀 더 침착하게 썼으면 잡았는데 이거. 옹으로 와가. 자, Q를 쓸 때까지 기다려. 지금. 에?
처치했습니다. 저희 막을 수 없습니다.
착취 한번 뜯어주고. 빨리 잡아야 돼. 나 라인 먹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hank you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되냐? 붐. 컷. GG.
승리.